사우나를 가면은 어른들이 그렇게 알아봐. 한 번은 우리 집 아파트 밑에 사우나가 있거든. 그래서 이제 사우나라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떤 아저씨분이 오셔서 이특 씨죠? 이러는 거여서 아, 예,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했는데 아, 우리 아들도 연예인인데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야.
야, 되게 연기한다.
그래서 제이홉 아빠입니다. 그러시는 거예요.
틀렸어. 진짜로?
제이홉. 그래서 아버지 안녕하세요 했는데 이제 아버지께서 아, 우리 호비가 슈퍼주니어 형도 너무 좋아하고 사실 선배들이 열심히 활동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우리 아들도 오래 활동할 수 있으니까 더 착하게 착실하게 열심히 활동해 주세요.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확실해?
그래서 아, 감사합니다 하고 인사드렸는데 며칠 뒤에 밑에서 어머 이특 씨 안녕하세요.
또?
운동하러 오셨구나. 어머 운동하시고 너무 보기 좋아요. 이렇게 하시는 거야. 그래서 아, 안녕하세요. 누구시죠? 그러니까 나 호비 엄마, 나 호비 엄마. 그래서 안녕하세요 인사드렸어. 근데 옆에서 딱 갑자기 어머 이특 씨구나, 이특 씨 안녕하세요. 그래서 누구시죠? 그러니까 나 호비 이모, 호비 이모.
진짜로?
아니야, 진짜로.
이모는 양념, 이모는 양념.
진짜야?
아니, 그래서 우리 우리 인사 언제 해?
안 가봤잖아.
빨리 안 하죠.
해, 한 명씩 해, 빨리 해. 우리 이왕 하는 거 좀 그걸로 해보자. 우리 데뷔 때 했던 자기소개들 있잖아.
이번에 우리 앨범 그 타이틀명이 Time Slip이라서 약간 옛날로 돌아가는.
Time Slip.
나 데뷔 때 뭐였지? 인사할게. 안녕하세요. 신데렐라 김희철입니다.
왜 신데렐라였어?
나 그때 미니홈피가 신데렐라였어. 12시 되면 집에 들어가지고 그랬나? 12시부터 나와서 논다고.
신데렐라 반가워.
안녕 신데렐라야.
안녕하세요. 이 세상의 특별한 리더 날개 잃은 천사 특이특이 이특입니다.
우리 예성이 살 빠졌다 야. 걱정이다.
살 빠졌어.
아 근데 오늘은 감기 때문에 얼굴 좀 부어서 약간 걱정을 했는데.
홀쭉한데?
그게 부은 얼굴이야?
원래는 얼굴이 없어.
신동이는 그럼
원래는 얼굴이 없어. 원래 부어서 이렇게 나온 거야.
목 다음 바로 머리. 안녕하세요. 저는 슈퍼주니어 예술가의 목소리 리드보컬 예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예술가의 목소리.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애니메이션 만화 니모보다 귀여운 동해입니다.
맞아.
시원이 인사는 궁금하다. 뭔지.
기대된다.
시원이 뭘까?
아우 잘생겼다.
자, 하나, 둘, 셋.
진짜.
안녕하세요. 최시원입니다.
이렇게 했어.
오, 진짜로?
다른 수식어가 필요 없는 거야, 수식어가.
신동은 난 뭔지 알 것 같아.
어?
안녕하세요. 천하장사 5의 백두산장.
신동이에요.
그때 의외로 뽀뽀뽀를 하고 있어서 그 동그리동이라는 이름이 너무나 강해서 그걸로 만들었었어 나는.
맞다, 맞다. 맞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동그리동동동동 재간둥이 신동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자체 발광 보성미남 이혁재예요.
뭐야?
나는 약간 그 가명을 내가 좀 가끔씩 까먹었어가지고 본명을 얘기할 때가 좀 많아.
아, 맞아.
안녕하세요. 저 슈퍼주니어의 보컬 막내 려욱입니다.
맞아, 막내였어.
막내야.
려욱이는 아직도 고등학생 같다 진짜. 그대로냐 진짜.
규현이 오기 전에 려욱이가 막내였어.
자주 갈까요? 응. 약간 쭈뼛거렸어. 그땐 자신감도 없었고 내성적이었고. 약간 서 있을 때도 살짝 뒤에 서 있었어.
아, 맞아 맞아.
아, 진짜?
살짝 뒤에 서 있었는데.
잠깐 자기 소개해야 되니까.
안녕하세요. 슈퍼주니어 새로 들어온 멤버 규현입니다.
눈도 그렇게 초점 안 맞고.
맞아 맞아. 근육 들어서 항상.
젊은 피. 이번에 컨셉은 그러면 너희들 그 뭐 세기말 컨셉이가?
머리 막 이렇게 막
다 하잖아 그냥.
머리가 왜 이래?
앨범이 나올 때 회사에서 컨셉을 정하고 자 멤버별로 색깔을 정해주거나 아니면 헤어스타일 정해주나. 근데 우리는 이제 그게 좀 넘어서가지고 각자가 컨셉을 좀 정하는 스타일이야. 그래서 서로 튀려고 지금.
그래?
아, 샵에 가서 나는 따로 주문한 게 나만 보이게 해달라고. 아니 무대에서 난 다른 거 다 모르겠고 그냥 무슨 색이든 상관없으니까 난 나만 보이게 해달라고.
너희들이 반가운 게 군백기라고 그러잖아.
군백기지, 맞지.
슈퍼주니어. 모든 멤버들이 제대를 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완전체가 처음 아니야?
한 10년 만이지 진짜.
거의 10년.
10년 만에 모이니까 생각보다 좋아 아니면 생각보다 좀 힘들어?
일단은 좋아. 북적북적하고 활기차고 막 재밌겠다. 이렇게 너무 설렜었는데 이제 콘서트를 <laughs> 준비하는데 너무 힘들어.
왜? 누가 제일 힘들어? 아.
누가 제일 힘들게 하냐고? 리얼로. 리얼로 누가 제일 힘들게?
하나만 얘기해, 하나만.
이렇게 한 명만 얘기하면 이게 특이 형 같은 거.
특이하지.
특이 형 같은 경우는 일단 말이 너무 많아.
들어봐.
진짜로 우리 단톡방인데 한 100개 중에 90개가 다 특이 형이야.
아니 근데 특이하고 말하면 다른 애들 대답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아, 아무도 대답을 안 해. 난 그게 너무 서운해.
아, 대답을 하면 길어지니까.
왜?
아니 왜냐면 그 대화라고 만들어 놓은 어플인 거잖아. 또 사람이 얘기를 하면 아가 있으면 어가 오고 막 해야 되는 건데 전혀 그런 게 없는 거야.
너도 나랑 비슷하구나. 나도 이렇게 말하면 그래서 나 보고 나도
나는 얘기할 때가 거기밖에 없어.
더 웃긴 건 그런 다음 날 아침에 다시 만나잖아? 그럼 없던 일 마냥 아무 말도 안 해. 얼굴을 보면 절대 말을 안 해. 이 집에 가서 카톡만 잡으면 자꾸 얘기해. 그러니까 내 생각에 집에 누가 있는 거 같아.
근데 나는 솔직히 형 그건 있잖아. 우리가 슈주배 이특 답장 가장 많이 한 베스트 3 하면 솔직히 누구야?
당당히 1위는 뭐 규현이지.
진짜 1위야. 나 진짜 답장 나 최대 너무 많이 해 나는.
또 답장 잘해준 사람 또 누구?
Top 3, top 3. 나 1등.
예성이도 가끔씩 해주고.
나 해, 나.
려욱이는 아예 그 단체
너 우리 방에 없잖아.
너 없냐?
얘도 없어요.
려욱이가 우리가
안 깔았어. 그 어플을 안 깔았어.
그 어플 안 깔았어.
맞아.
려욱이 생일날 12시에 땅 땡 돼서 맞다. 려욱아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와 축하해 축하해 했는데 한 30분 지났는데 갑자기 려욱이가 이 방에 없어.
우리끼리 맞아. 몇십 개만 올렸는데.
아니 나는 내 생일날 멤버들이 아무도 축하를 안 해주는 거야.
중요한 건 려욱이랑 특이 형이랑 번호도 몰랐잖아 서로.
맞아. 얘 얼마 전에 특이 형 번호 알지?
진짜?
특이 형 번호 모르고 나도 번호 바꿨어. 안 알려줬어.
가자 그랬잖아.
아니, 형 때문에 그래. 형이 안 알려줘가지고.
내가 안 알려준 게 아니라 려욱이 군대 갔을 때 번호를 바꿨는데 그때 저장을 못 했나 봐.
그러면 려욱이 군대 갔을 때 면회 간 사람 있어?
이거는 야 이거
이거 갔다 왔지.
순서대로 하면
아니 안 간 사람.
너 갔어? 나
나 안 간 거 같은데. 나 안 간 거 같은데.
아니 리더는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너무 바빠서.
특이 형은 그래도 이제 처음 입대할 때. 근데 면회는 규현이.
제일 많이 왔고.
규현이만 왔지. 아, 맞다.
아니 뭐야 우리 이렇게 다 갔어.
야 이렇게 왔잖아.
아니 근데 이게 재밌는 얘기가 려욱이가 전역하기 전에 매니저가 물어봤어. 우리 려욱이가 전역이 얼마 남았지? 이제 한 달 남았나?
한 달
한 달 남았다고? 그래서 내가 급하게 간 거야. 급하게 갔는데 왜냐면 려욱이가 안 가면 이게 평생 가는 거거든. 그래서 내가 급하게 갔는데 이제 멤버들 소문을 들은 거야.
맞아.
이제 매니저 통해서 규현이 려욱이 면회 갔다 왔. 규현이가 려욱이 면회 갔다 왔다고? 그래서 그 다음에 주르르.
아, 그 얘기 듣고 뭐 갔다고 해가지고 나랑 시원이랑 동해랑.
그러니까 난 계속 스케줄이 없다가 이 셋이 갈 때 스케줄 딱 그날 있더라고.
우리가 일주일 남겨두고였나?
일주일 남겨두고.
야, 우리끼리 야 우리 막차 탔다 해가지고.
사실 다음 주면 보는 건데 전주에 갔다 온 거야.
그래도 잘했다.
후임들이 그때 내가 슈퍼주니어인지 알더라고.
아 진짜?
너 때문에 알았어. 한 달 남기고.
려욱이 군대 가가지고 슈퍼주니어 노래 한 번도 안 불렀어?
불렀어.
그럼 알지.
근데
그냥 슈주 노래 좋아하는 애로 알고.
커버곡?
너무했다 그거는.
려욱아 그러면 다른 연예인들 친한 동료들 있잖아. 뭐 걸그룹도 있을 거고 뭐 배우도 있고 뭐 그런 분들 면회 한 번도 안 왔어?
면회 지숙이.
지숙이.
와, 그 요리 엄청 잘하잖아.
지숙이랑.
루나.
아, 루나.
루나.
진짜로? 진짜?
야, 여자들만 갔어.
진짜로? 우와, 그렇게 왔는데 그렇게 왔는데 모른다.
근데 그게 거의 한 달 사이로 거의 와가지고.
다 몰려왔어.
제대 한 달 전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규현이가 스타트를 끊었구나.
아, 레벨도 급하게 갔구나. 호두씨 제대한다더라.
사무실에 소문이 났나 보다.
근데 저기 이렇게 보니까 희철이는 정말 예능 못하는 애 같다.
그냥 오늘 아니 희철아, 그냥 자리를 바꿔보든지 희철 좀 편안하게 있어 봐봐.
야, 여기야. 거기가 아니고.
아, 원래 오늘 같이 나왔는데 멤버들이랑 있으면 내가 제일 얌전하다니까.
뭔지 알 것 같아.
네. 우리 티가 요즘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한테 굉장히 인기래요. 그래가지고 그 최고의 요리 비결.
맞아.
그 어르신들이 많이 봐가지고.
진짜 좋아하지.
어르신들이 특히 많이 알아보지 요즘.
난리 났어, 난리 났고. 사우나를 가면은 어른들이 그렇게 알아봐. 한 번은 우리 집 아파트 밑에 사우나가 있거든. 그래서 이제 사우나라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떤 아저씨분이 오셔서 이특 씨죠? 이러는 거여서 아, 예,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했는데 아, 우리 아들도 연예인인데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야.
야, 되게 연기한다.
그래서 제이홉 아빠입니다. 그러시는 거예요.
틀렸어. 진짜로?
제이홉. 그래서 아버지 안녕하세요 했는데 이제 아버지께서 아, 우리 호비가 슈퍼주니어 형들 너무 좋아하고 사실 선배들이 열심히 활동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우리 아들도 오래 활동할 수 있으니까 더 착하게 착실하게 열심히 활동해주세요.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확실해?
그래서 아, 감사합니다 하고 인사드렸는데 며칠 뒤에 밑에서 어머 이특 씨 안녕하세요. 운동하러 오셨구나. 어머 운동하시고 너무 보기 좋아요. 이렇게 하시는 거야. 그래서 아, 안녕하세요. 누구시죠? 그러니까 나 호비 엄마, 나 호비 엄마. 그래서 안녕하세요 인사드렸어. 근데 옆에서 딱 갑자기 어머 이특 씨구나, 이특 씨 안녕하세요. 그래서 누구시죠? 그러니까 나 호비 이모, 호비 이모.
진짜로?
아니야, 진짜로.
이모는 양념, 이모는 양념.
진짜야?
부모님들이랑 더 많이 친해진 거야. 막 어머님이 집에 놀러 오라고.
진짜?
밥 해주고 싶다고 내 연락처를 가져가셨어. 나도 저 호비 어머니 연락처 있고.
아, 그래?
홉 연락처는 없는데
홉 연락처는 없어. 가족분들이랑 난 친해졌다고 생각이 든 거야. 그래서 이제 올 초에 이제 시상식 MC를 보러 갔는데 방탄소년단 대사를 딱 탄 거야. 대사 방탄소년단 했는데 생방송이라 시간이 없는 거야. 한 명 한 명씩 멘트를 하는데 제이홉 호비가 멘트를 안 하는 거야. 그러니까 나는 나 부모님이랑 친한데. 부모님이 보고 계실 텐데. 그 상황에서 나는 거기서 생방송인데 아, 괜찮아요. 시간 괜찮다고. 우리 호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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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멘트 하라고. 그 생방송으로 그대로 다 나가서 제이홉이 멘트를 또 하고.
내가 특이가 이렇게 오랜 시간 얘기할 때 내가 특이가 오랜 시간 얘기할 때 우리 슈퍼주니어 멤버들을 봤는데 진짜 슈퍼주니어 멤버들이 착하네.
저 형 있었네.
아니 사실 누구 멤버 한 명이 얘기하다가 조금 길어지면 멤버들끼리 아 좀 그만 좀 하지. 아, 계속 뭐 이런 게 있어 귓속말로. 근데 진짜 모든 친구들이 다 귀담아 들어주네.
완전히 조금 전에 못 들어주겠더나. 그 얘기를.
나 제이홉 얘기 재밌던데?
재미없었어?
아, 방탄소년단 얘기 재미없었나 보다.
나 오늘 씻까?
지금까지 너무 달려왔어. 한번 살짝 넘으실 때 됐어 한번 또.
예성이가 또 호동이 원원 피해자였잖아.
아, 근데 내가 방송에서 그때 호동이 얘기를 하고 나서 그 뒤에 또 이제 피해자분들이 속출을 해서 그 모음집 영상이 되게 좀 이렇게 이슈가 됐더라고.
아, 인터넷에?
내가 그 스타킹 그 사건에서 내가 바로 그 옆 앞자리에 앉아 있었거든.
증언.
뒷자리에 예성이 형이 있어서 내가 그 앞자리에 앉아 있었던 거야. 그래서 나는 그날의 모든 기억이 생생하게 기억이 나. 나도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날이 다 기억나. 그래서 어떤 상황이었냐면
얘기해 줘.
내가 좀 뭐 불편한 상황이가.
호동이 형 한 판씩
형한테 좀 유리한 지원이 될 수도 있어요.
자세히 그럼 얘기해봐 선명하게.
근데 그날 내가 심지어 뭐까지 기억하냐면 그 모래로 뭐 만드는 전문가분이 나오셨어.
아, 샌드 아트.
내가 이거 했었어. 2007년도야, 2007년도. 모래로 이거 내가
굉장히 예민한 부분이잖아 자극이.
맞아. 그래가지고
아, 그날 확실히 뭔가 있었나 봐. 다들 선명하게.
그러니까 나 그날이 정확히 기억나는 게 샌드 아트를 해서 진짜 숨죽인 그 조용한 적막이 딱 흐르고 있었어. 왜냐면 집중을 흐트러뜨리면 안 되잖아. 집중해서 그분이 딱 샌드 아트를 하고 있는데 예성 형이 저기요! 근데 적막하잖아. 그래서 호동이 형뿐만 아니라 그냥 그 안에 있는 모두가 들었어, 저기요를. 근데 못 들은 채 하시더라고.
저기요!
근데 예성 형이 안 들리나? 저기요! 저기요! 또 했어. 두 번. 호동이 형이 두 번을 더 했는데 호동이 형이 이걸 했는데 맞아. 정확히 왜냐면 내가 자리가 비슷해서 내가 나랑 눈 마주친 줄 알았어 나는. 그래서 나도 말을 못
너도 놀랬고.
잠깐만 내가 뭐 유리한 이야기야.
아, 형 뭐 반전이 있겠지.
유리한
형 반전이 있겠지.
왜냐면 욕까지는 안 나왔다 이거지.
반전이 커야 된다.
근데 그 상황이 사실 그 전문가분께서 집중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 그냥 예성아 조용이라는 느낌이 아니었을까라고 나는 항변을 해주고 싶은데
그렇죠.
전혀
이걸로는 안 되겠지.
그렇지요.
아니 사실 원래 그때 이제 특이 형이 앞에서 저보고 항상 이렇게 용기 있게 얘기를 하라고 해서 야, 예성아, 예성아 그냥 자신 있게 얘기해 나처럼 해서 내가 저기요 다시 두 번째 저기요 했는데
시작은 특이네 또.
근데 그 쉿 이후로 예성이 형이 스타킹에서 말하는 모습을 볼 수 없어.
근데 예성이가 이 쉿이 그때만 조용히 해달라는 건데 쭉 조용하게.
그의 모습을 볼 수 없었다. 말하는 모습을.
너는 계속 조용히 해주면 안 돼.
그날 이후로 입을 열지 않았어.
너 말하지 마.
아니 그래가지고 집에 이제 숙소에 왔어. 그래서 형 어제 잘했어 그랬더니 아니, 잘했냐고.
아니 근데 나는 호동이 편을 좀 들고 싶은 게 뭐냐면 야 이런 거 하나 못 이겨내면 방송 어떻게 해? 야 맞지 않은 사람 얘기하지 마. 맞았다고? 맞지 않은 사람은 얘기하지 마.
그만! 근데 호동이 조심해. 이러고 나서 이제 집에 가잖아? 그럼 특으로 오늘 호동이 <laughs> 하면서 욕을 할 수가 있어. 집에 가면 전화도 조심해야 돼.
이렇게 해야지. 야 오늘 오랜만에 호동이 봤는데 많이 죽었더라.
시원이도 장훈이한테 할 말 있다는
시원이가 나한테?
갑자기 헤어스타일 마음에 안 들어서?
제가 부자끼리의 대화 한번 들어볼게요.
아니 시원이 그게 아니라 사실은 내가 초등학교 6학년 때였나? 서장훈 선수의 팬이어서 보러 간 적이 있었어.
농구대잔치.
그때 당시 S팀이었어, 내 기억에.
아, 그때구나.
6학년 때 보고서 너무 설레가지고 서장훈, 서장훈이다! 어린 나이에 서장훈, 서장훈 그런데 갑자기
농구하다가?
이러는데
초등학교 6학년인데.
아니.
내가 애한테 그러지 않아. 애한테 그렇게
아, 근데 시원아 너 얼굴에서 장훈이가 보였어.
아니 근데 거짓말한다는
아니 초등학생이 되게 작았을 거야.
애한테 어떻게 그렇게까지 인상을 뒤에서 그냥 서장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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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이렇게 하고 봤겠지.
초등학생 되게 작았을 거야.
근데
아 근데 어린 나이에 기억나는 게 그때 이렇게 딱 이만했거든. 딱 이 각도였어. 근데 거기서 이렇게 뒤를 딱 돌아보더니 그 유니폼 입고서 그러면서 아 그리고 나서 내가 근데 내 기억에 그때 SK가 지고 있었나 그랬을 거야. 그래서 중간 타임에 쉴 때.
아 시합 중간이야?
네, 그럴 거야.
아 시합 중간이면은
진짜 아, 야, 그렇게 된다는 거야?
아니, 그러면 안 되는데.
그거는 뭔데? 무슨 말이야?
절대 안 되는데 아마도 시합 전후보다는 조금 뭐 약간 이렇게 뭐 좀 예민해져 있었을 수 있다.
야 진짜 얘기 잘해줬다. 우리 태준이도 장훈이 삼촌 보고 싶다 그러는데 어우 취소해야 되겠다.
야 태준이는 농구하는 걸 볼 일이 없잖아. 괜찮아.
왜? 왜 그런 말 왜 얘기해봐. 왜?
태준이
아니 장훈이가
장훈이가 농구할 일을 볼 일이 없다고.
뭐 미트코트.
못 알아듣고 하나 잡았다.
못 알아듣고 밑도 끝도 없이 시비를 걸라고. 뭔지도 모르고 막 시비 걸어 그냥.
근데 너가 원래 장훈이 팬이었었어?
원래 현주엽 팬이었지.
야, 쟤도 뭐야?
야, 그럼 너도 욕먹을 만했네.
야, 너도 그냥 현주엽 팬인데 서장훈 한 거야?
아니, 아, 농담이고 원래는 서장훈 선수를 너무 좋아했고.
어찌됐든 다시 한번 <laughs> 최시원 씨 비슷한 그런 오해가 있었던 분들께 다시 한번 큰 사과.